축복과 저주. 내가 오늘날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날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날 너희에게 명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좇으면 저주를 받으리라. 신명기 11장 26절로 28절. 이 말씀은 우리 개개인에게 개인적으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이다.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로마서 4장 15절. 그러므로 하나님의 진노는 불순종의 자녀들에게 임할 뿐이다. 에베소서 5장 6절 참조. 만일 우리가 참되게 믿는다면, 정죄를 받지 않고 오직 믿음이 율법에 일치되게 해주기 때문에 하나님의 생명이 있을 뿐이다. 자유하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행하는 자니 이 사람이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야고보서 1장 25절.